빠르죠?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하투, 하투 타.
아, 내 태우러 올 수 있어?
훈이 형부터 저 태우고 오네.
그냥 어디 있어요?
뒤에.
어?
어, 여기 고라니 세 마리 있는데.
어.
내 총 있거든?
받아봐.
태우고 갈까요?
어.
타? 어, 탔어요.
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형 어디 있어요?
위에.
형, 제, 여기, 이쪽 자리. 여기, 여기. 예. <laughs>
가라. 내 쪽으로 차
아이고, 약간 매절 같은데?
나, 어, 나한테 안 와.
여기 있네요. 어, 노, 있노.
여기 밑에, 저 밑에.
어, 그래, 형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가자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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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왜 안 타?
아, 죽었다. 밑에 이쪽에 하나 있나?
아니, 내 쪽에 없어.
좁혀! 좁혀!
가자, 가자. 나 이제 그냥 가면 돼.
바이바이.
어, 너무 좋아.
차 하나 하나 밀어.